안녕하세요. 이장훈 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설명회는 언제나 이게 좀 마음이 좀 긴장이 좀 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제 소개 먼저 말씀드리면요. 저는 이제 한양대 법대를 졸업을 했고, 이제 고시 공부를 좀 많이 했는데, 이제 사법고시는 이제 불합격을 했고, 다행히 이제 노무사 합격해서 노무사 강의를 지금 이제 칠 년 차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 책은 이 뭐 여러분들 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차 책으로 노동법 유해책이고요. 판례를 푸는 노동법이 있고, 조만간 이제 사례집이 곧 출간이 될 예정입니다. 어, 마스크 너머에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좀 뽀샵 처리되긴 했는데 이런 얼굴이 숨어 있습니다. 어, 일단 여러분들 이제 동차반인데 제가 볼 땐 여러분들은요, 그냥 동차반이 아니라 찐 동차반입니다. 찐 동차반. 그러니까 보통 동차반은 우리가 영기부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일 년을 잡고 일 차와 이 차를 같이 시작한 분들을 우리가 보통 동차반이라고 하고요. 이제 여러분들은 아마 지금 이 설명에 오신 분들은 뭐 일 기, 이 커리를 안 가시고 순수하게 일 차 커리를 가신 다음에 일 차 합격하시고 그리고 이 차 커리로 노-, 돌아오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럼 이분들은 그동안에 이 차 공부를 아예 안 하신 분입니다. 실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한 삼 개월밖에 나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진짜 동차생. 그래서 저는 이제 찐 동차생이라 부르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어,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요, 이 차 노동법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 부분을 좀 알아, 아셔야 되고, 또 본인의 공부 스타일, 라이프 스타일을 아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과거에 뭐 사식 공부를 했다. 그래서 법에 대해서 퀄리티가 본인이 있습니다. 그럼 행정도 알 것이고 노동법도 어느 정도 알아요. 그러면 인사관리 그리고 선택과목 조금만 하시면 되겠죠. 근데 아무것도 안 했다. 그러면 이 년, 삼 년 걸려도 여러분들이 운이 따르지 않는다면 바로 합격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도우미 바로 암기인데, 이거는 제가 그냥 간략하게만 말씀드릴 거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 이 차 노동법에 대해서, 어, 제가 정보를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목차는 뭐 그냥 간단히 넘어가시고요. 일단 여러분들 합격률을 좀 보셔야 되는데요. 제가 이제 요즘에 심심해서 유튜브를 좀 봤더니 이제동 씨하고, 아, 김제동 씨죠. 김제동 씨하고 서장훈 씨 말하는 그 말투에 대해서 유튜버가 언급을 하고 있는데, 이제동 씨는 감수성에 좀 많이 호소를 하는 그 스타일이고요. 근데 이제 서장훈 씨가 이제동 씨에 대해서, 아, 김제동 씨에 대해서 이제 뭐라고 합니다. 디스를 합니다. 너 책임질 수 있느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듣기 좋은 말을 하기보다는 저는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합격 가능성이 단 일 퍼센트라도 올라가기 위해서 여러분들 그 긴장을 놓기 위해서 현실을 좀 말씀드릴게요. 뭐 일 차는 여러분들 그냥 무시하셔도 되고요. 이 차 내용을 보겠습니다. 지금 올해 그 이 차 출원이 아직 없지만 작년 기준으로 하면요. 이거 색깔을 좀 바꾸겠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하면 우리가 출원인은 오천여 명이 됩니다. 근데 실제로 합격은 삼십, 삼백이십이 명. 이것도 많은 거예요. 원래는 삼백 명입니다. 자, 합격률 보세요. 칠 퍼센트. 근데 우리가 한 역순 해가지고 한 삼 년치를 보시면요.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칠 퍼센트. 합격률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죠. 이유는 뭘까요? 출원인이 많으니까. 그럼 왜 출원인이 많을까요? 합격하시면 보장되는 게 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보람 있는 일을 할 수도 있고요. 또 여러분들의 수익 구조가 아주 큰 돈, 떼돈을 뭐 버시는 분도 있지만 그거는 개인 역량차고 최소한 중견기업 다니시는 분들보다는 어느 정도 수입이 좀 보장이 되는 나름대로 좋은 직종입니다. 그러니까 경쟁률이 높아져요. 합격률은 떨어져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거기서 살아남으려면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하셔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보면요. 여러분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수 공통점. 남들보다 어떻게 하면 분량을 적게 공부할 것인가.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력 대비 합격률이 높아지는데 분량이 많다. 그래서 조금 더 줄이고 조금 더 줄이고 그럼 합격은 하시되 합격률은 떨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 자, 또 하나 제도가 있는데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국가 자격증 시험에서 유일하게 전과목 표준 점수제가 도입되는 게 공인노무사 시험입니다. 일 차에서는 선택 과목만 있죠. 그래서 여기 내용을 보시면 안 보이시겠지만 해당 내용은 이천십 년도 연대 통계학과에서 용역 의뢰를 받고 이제 고용노동부에 그 보고서를 제출한 거죠. 그래서 일 차 시험은 과목별 난이도가 크지 않기 때문에 선택 과목만 있으면 선택 과목에서는 표점 도입하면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 차의 경우에는요, 채점이 세 명이기 때문에 그 채점 기준이 좀 그 공정성이 떨어질 우려가 있다. 그래서 어떻게? 전과목 표점제입니다. 자, 전과목 표점제란 말은 우리가 전략 과목을 정할 수 없다는 거죠. 내가 A 과목을 전략 과목을 했는데 표점을 돌려가지고 그 점수가 떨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낭패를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 공부하실 때, 우리가 일 차 할 때는 어떻게 했죠? 노동법 기본 팔십 맞춰놓고 명과 과목 잡고 그리고 평균 되는 과목을 정했죠. 일 차는 그렇게 합니다. 근데 이 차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차는 전과목을 골고루 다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노동법에서 공부를 하셔야 되는지 답안 작성법 내용을 보시면요. 우리가 일 차에서는 보통 그 이십오 문제 중에 한 열아홉 개에서 스무 문제가 법 조문에서 출제가 됩니다. 판례가 나온다 하더라도요, 결론 정도 오에스만 아시면 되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판례가 전체예요. 판례 백 퍼센트입니다. 판례 백 퍼센트.
자, 그리고 이제 어떤 분이 그 문의를 하셨는데 최신 판례 비중이 어느 정도 나오냐. 최신 판례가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니라 의미가 있는 판례가 나왔을 때 그 판례가 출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매년 최신 판례가 한두 문제는 출제가 된 바, 되고 있고요. 그리고 최대 많이 나왔을 때 과거에 이제 이십오 점 기준으로 노동법은 우리가 노원 세 문제, 노투 세 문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제일 많이 나왔을 때 다섯 문제 정도까지가 최신 판례로 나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최신 판례는 여러분들이 놓치고 갈 수 없는 부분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그 답안 작성법과 관련해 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 이 부분은 본 수업 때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고, 지금은 여러분들이 답안지 구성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즉 공부 체감 난이도를 말씀드리기 위한 겁니다. 일단 목차는 우리가 크게 대목차, 중목차, 소목차로 구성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노동법의 경우에는 이게 그냥 공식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논점 정리라고 나와 있고, 두 번째는 법리, 세 번째는 사안 적용 또는 사안 검토, 네 번째는 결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중에서 답안지가 이제 여기 뒤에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고 갈게요. 페이지 분량을 보시면은 논점 정리가 보통 다섯 줄에서 일곱 줄이고요. 그리고 법리 부분이 이 점 오 페이지, 그리고 사안 적용이 일 페이지 정도 나오고, 그리고 결론을 우리가 세 줄에서 다섯 줄 정도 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에 대한 배점이 몇 점이냐면은 이십오 점이죠. 이십오 점. 자, 그러면 보통 이게 다 합치면 네 페이지가 나옵니다. 우리 산수 한번 해볼까요? 자, 평균 내면 일 페이지당 배점이 몇 점 나오죠? 보통 육 점 정도가 나오죠. 그래서 과거에 이제 카페에서 많이 나왔던 질문 중에 하나가, 나는 필력이 안 돼서 세 페이지 이상을 도저히 못 쓴다. 그럼 나는 합격 못하냐? 합격하시죠. 산술적으로 보면 여섯 페이지, 세 페이지 썼다. 그럼 육, 삼, 십팔. 십팔 점인데 이게 십팔 점이 아니고요. 표점을 돌리면은, 그리고 또 교수님들이 노동, 그러니까 법 과목을 백 점 안 주십니다. 최고점 해봐야 육십오 점에서 한 육십칠 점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 돌리면은 한 십오 점 내외 나오는 거죠. 그러면 세 페이지를 써도 임팩트하게 쓰면 턱걸이로 합격을 하시되 고득점 나오긴 좀 어렵습니다. 고득점. 자, 그러면 여기에서 사안 검토하고 그리고 판례 법리하고 분량을 어느 정도 배점을 써야 되냐? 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죠. 페이지에. 당연히 판례 법리 쪽이 페이지, 그 페이지가 많기 때문에 배점이 더 많아요, 상식적으로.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에서 좀 과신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실제 채점을 해보면요, 판례 법리도 제대로 못 쓰는 분이 태반이에요. 근데 노동법은 인사관리나 또는 선택 과목, 또 행정법과 또 틀립니다. 자, 우리가 일단 경영학 과목과 법 과목으로 나누고요. 또 법 과목은 절차법과 실체법으로 나누는데 노동법은 실체법이에요. 그래서 당사자가 다툼이 있는데 그 사실관계를 적용해서 누가 옳고 그른지 남을 설득시켜야 돼요.
설득할 수 있는 답안지가 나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 논점 정리와 사안 검토를 퍼펙트하게 쓰시는 분 거의 없으시고요. 대체로 이제 수험생들이 이제 연차가 좀 되신 분들이 기존 예시 답안 문제들을 좀 암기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노동법 같은 경우에는 판례만 때려잡으면 논점 정리와 사안 검토는 저절로 나옵니다. 해당 내용은 본 수업 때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다음은 이제 넘어가시면 문단 구성을 하는데 한 페이지에 보통 스물두 자 내외가 들어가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십오 점 기준을 가지고 이거를 그냥 백지에다 다 쓰셔야 되는 거죠. 일 차하고는 공부량이 어마무시하게 다릅니다. 자, 그리고 이건 이제 제가 그 샘플로 여러분이 실제 답안지 구성을 할 때 이 정도 답안지를 쓰시면 어, 퍼펙트하게 이제 합격을 하시는 건데 이 정도 퀄이 나오기가 다소 어렵죠. 자, 그리고 이제 공부 방법으로 넘어가셔서, 자, 여러분들 얼마 전에 손흥민이 또 골을 넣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스물한 골입니다. 스물한 골. 자, 손흥민이 세계적으로 대단한 월드스타가 됐는데요. 손흥민이 게임하기 전에 기본적인 슈팅 연습, 패스 연습 안 할까요? 하죠. 이거를 잘 곰곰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노무사 시험은요, 성실하면 합격해요. 저도 과거 사십 공부 좀 많이 했고 좀 자뻑 기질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이 노무사 그까이 거 나 혼자 해도 돼 무시했는데요. 오래 걸려요. 왜? 시험을 무시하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학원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정말 미친 듯이 공부할 수 있으면 학원 안 나오셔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 시간에 그렇게 공부를 못 하시는 거죠. 그러면 아까 좀 전에 그 김경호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요. 여러분들이 선행학습을 한다 하는데 일단 주어진 시간 안에 무조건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삼 개월 동안 아 내가 어차피 시험장 가도 떨어져. 안 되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내공이 어, 한 일, 이 년 차 되신 분들하고 같이 내공을 해서 따라간다. 여러분들 자괴감에 빠져서요 못 따라가십니다. 그래서 그럴 바에는 어차피 여러분들이 전과목을 다 돌려야 하기 때문에 좀 저렴한 가격에 일단 선행학습 차원에서 공부를 하시고, 또 숫자가 여러분들 종합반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 각 선생님들이 일 대일로 멘토링을 해준다는 거죠. 그러한 장점이 있다는 점을 좀 기억을 해주시고, 자, 그래서 어, 공부 방법을 보시면요. 일단 노동법 같은 경우는 단순 암기를 이제 하시면 안 됩니다. 전체적인 큰 흐름을 법리를 이해를 하시고 그 흐름에 맞춰서 판례를 암기를 하세요. 노동법 같은 경우에 개인적으로 봤을 때 판례 암기 공부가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고 봅니다. 근데 사람들이 오해를 하세요. 논점 정리하고 사안 검토에 대해서 굉장히 힘을 많이 쓰시는데 그거는 국어 능력입니다. 본인이 아무리 투자를 하셔도요, 근본적인 본인의 표현력을 못 바꾸시면, 그리고 이 논점 정리와 사안 검토를 쓰는 그 논술의 틀이 있어요. 그걸 모르시면 이거는 올라가질 않아요. 근데 이런 논점 정리나 사안 검토를 쓸 수 있는 능력이 있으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판례를 다 알고 오셔야 돼요. 그걸 알고 왔을 때 논점 정리와 사안 검토가 작성이 됩니다. 그래서 판례 암기는 때려 죽어도 이거는 이 차 시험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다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판례 공부량이 얼마나 되느냐? 제가 그동안 이제 그 강의했던 내역들을 보시면요. 거의 다, 거의 다가 아니라 제가 이제 그 실무 강의에 나오는 거 하나 빼고 한 칠 년 동안 다 마쳤습니다. 근데 그 페이지 분량을 보시면은 판례 암기량을 우리가 비 파이브 용지로 다 묶었다. 한 백이십 페이지에서 한 백삼십 페이지 내외밖에 안 됩니다. 근데 그거를 다 달달 암기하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판례 따라서, 중요에 따라서 완전히 스캔해서 암기할 판례가 있고, 판례 결론과 판례 근거들을 좀 압축, 압축해서 암기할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노동법 양이 생각보다 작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거를 생각보다 또 못 따라오신다는 안타까운 점이 좀 있어요. 자, 그래서 판례 암기가 되고 나서 이제 사례 해결 능력을 이제 키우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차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동차반 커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각 강사, 그 선생님별로 집중 지도하는 방식이 다를 테지만 저는 어, 상시적, 상시라는 표현이 맞을까? 자, 저는 그냥 항상 여러분과 같이 강의실에서 상주하면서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궁금한 거 바로바로 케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모의고사는 우리가 총 이 회를 보고 있는데요. 어, 이 경우는 우리가 중간고사는 노원 파트가 끝났을 때 오십 점짜리 하나, 그리고 주, 그 노트가 끝났을 때 그때 기말고사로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저는 이제 매주 여러분들 신청을 받아가지고요, 수업 끝나고 그 대면 상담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별도로 판례 암기 자료를 제공을 할, 할 계획이 있고요. 자, 이것만 가지고서는 실제 여러분들이 그 시험장 가서 현실적인 답안 작성이 다소 어려워요. 그래서 차후에 여러분들이 최신 판례 특강이라던가 사례 문제 특강이 예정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아, 나는 내가 공부 유전자가 좀 원래 좀 돼. 이런 분들은 우리가 생동차반이 우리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니까 차후에 지에스 삼 기 과정을 들으셔도 무방합니다. 지에스 삼 기 과정은 전체 커리 자체가 사례 문제로 진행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판례 학습법인데 우리가 답안지 실제 쓰려면요, 장기 기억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해가 먼저냐 아니면 암기가 먼저냐, 제가 볼 땐 동전의 양면이죠. 제일 좋은 거는 이해를 하면서 최대한 암기를 하는 게 맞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지금은 이해도 좋지만 강제적으로 어느 정도 단순 암기도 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수업 시간에 이제 판례 자체를 구조화시켜서 최대한 이해를 돕도록 해줄 거고요. 또 여러분들은 단순 암기를 돕기 위해서 두 문자도 제가 중요한 판례들은 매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제공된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여러분들이 무한 반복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이게 됐을 때 비로소 사례 문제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뭐 샘플인데요. 제가 이제 판례 그 자료를 이제 제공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뭐를 암기할지 모르기 때문에 최소한 좀 알았으면 좋은 것들, 그런 것들을 키워드를 가로를 쳐가지고 수업 시간에 제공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공부량을 최대한 줄여서 마무리 정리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강조 논점이 얼마나 출제됐는가를 제가 비교를 해드리면요. 매년 우리가 지에스 삼 기 과정이 끝났을 때 노원 노트 각각 한 스무 개에서 스물다섯 개 내외의 논점을 찍어드립니다. 어, 보시면은 노란색으로 이렇게 형광펜 칠한 부분이 작년 기출 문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노원 같은 경우에도 다 적중을 했고요. 그리고 노트 같은 경우에도 다 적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여러분들이 제 수업을 많이 선택을 해주신다면, 어, 여러분들 위해서 최선을 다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제발 판례 암기만 좀 하십시오. 하란 대로 안 하면 합격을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노동법만큼은 우리가 언제나 처음부터 끝까지 다 판례로 시작해서 판례로 끝난다. 이 부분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 수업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